네, 안녕하세요. 우미린 이 차 분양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지연 부장이라고 합니다.
네. 네, 지연 부장님께서 아주 올해 초창기부터 근무를 하셔서 여기 상태를 너무너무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맞죠, 부장님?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분양이 많이 완료가 됐어요. 그죠?
네네. 지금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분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저희가 분양가 상한제라서 금액이 너무 좋잖아요.
네, 그렇죠.
금액이 좋은데 위치는 어떨지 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금액이 좋은 만큼.
네네네.
그래서 광역 입지도를 보고 위치 한번 간략하게 한번 설명 부탁드릴까요?
네. 네. 네.
저희 아파트 위치가 어디죠?
자. 자, 우미린은 다운 택지지구 안에서 만 이천사백 세대가 앞으로 조성이 됩니다.
네. 네.
그러면서 우미린 일 차, 예, 작년 이십사 년도에 분양 성공을 했고요.
네. 네. 네.
우미린 이 차 현재 분양이 진행 중인데 현재 분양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구십 퍼센트 가까이.
자, 우미, 자, 택지지구이기 때문에 도로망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어, 네. 그렇죠. 기존 도로망이 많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만 이천사백 세대 들어가면서 우리 아파트에 지금 여기 십사 번 국도가 아파트 이 차 부지의 옆쪽으로 해서 동화 아파트 쪽으로 여기 앞으로 이제 개통이 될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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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부 순환도로, 자, 내부 순환도로 요것도 지금 앞으로는 개통이 예, 될 거고요.
네. 아, 요렇게. 오.
자, 우미린 이 차에서 삼 차를 지나서 요 도로 같은 경우에는 성안동 이 회로까지 삼 점 일 킬로미터, 요것도 앞으로는 도로가 개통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렇게 되면은 울산에서 제일 번, 제일 번화가라고 하는 남구까지도.
남구 옥동, 삼산, 예, 이런 쪽으로도 지금 이 회로 타고 가시면 한 십오 분대로 예, 바로 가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어. 어. 네, 그래서 음.
그래서 택지지구의 메리트는 도로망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자, 요렇게 다운 이 지구와 성안교차로 요게 삼 점 일 킬로미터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이십구에서 삼십 년도 개통이 예, 예, 될 것 같습니다.
어, 얼마 안 남았네요.
자, 범사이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에서 가대를 지나가지고 호계를 지나서 강동 푸르지오 역까지 지금 일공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딱 이공구 공사는 범사이시에서 경부고속도로 가는 거, 요 도로도 앞으로는 개통을 앞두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어. 네. 네.
예.
그래서 택지지구 조성이라서 혹시나 생활하시기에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한테 그런 걱정거리를 좀 싹 불식시켜 줄 수 있는 호재들이 많이 있다. 그죠?
네, 그렇죠.
어, 맞습니다.
앞으로는 저희 아파트 앞쪽에는 역사공원, 역사공원이 만, 네, 만 팔천 평이 앞쪽으로 지금 조성이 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네. 맞아. 딱 바로. 어.
하고 그다음에 학교, 우리 학교는 지금 우리 아파트 직선거리로 삼백칠십 미터, 다운, 네, 다운 제이 초등학교 여기 계획이 돼가 있고요.
네. 네. 아, 여기 학교 자리네요. 어, 네네. 네, 맞습니다.
요 하늘 색깔은 요 아이는 이제, 어, 유치원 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유치원. 일단 제일 네.
네, 유치원 다운 택지지구는 자, 공공택지지구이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아서 분양 금액이 엄청 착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억대 분양가.
사, 사억대.
사억대 분양.
울산의 아파트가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렇죠. 네네.
아무리 좋다고 해도 또 특히 비싸도 어, 상업 지역에 들어가는 주상복합인 경우가 많더라고. 세대수가 얼마 안 되고.
그렇죠.
근데 저희는 주거하기 너무 편한 지역에 분양가도 좋고 또 잘 조성이 되어 있는 역사공원도 있고 장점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구십 퍼센트 정도 분양됐으니까 빨리 오셔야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아우, 그렇죠. 네, 지금이라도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고 오시게 되면 푸짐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최대한 로얄층과 로얄동, 예, 특별한 혜택으로 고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우리 지영 부장님께서 특히 이 동네에 거주하시기 때문에 입지 환경이랑 너무너무 잘 아셔서 설명을 너무 잘 해주셨어요.
네. 네. 네, 그렇죠.
자, 저희가 모형도 잠깐 보면서 제가 아까 잠시 봤을 때 조경이 너무너무 잘 돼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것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부장님, 이거 전부 다 빨갛게 분양 완료인데요.
네. 네.
와, 요즘 사실 너무 분양이 힘든 시기이긴 하거든요.
네.
근데 진짜 마감이 많이 됐어요.
네.
그죠?
C타입은 지금 이제 분양이 마감이 돼 버렸고요.
네. 아, 아예 마감이 됐어요?
네, 마감이 됐습니다.
음.
C타입은.
네. 세대수가 어떻게 되죠, 부장님?
세대수는 칠백삼십일 세대고요.
칠백삼십일 세대고 전체 그 타입이 팔십사 단일 타입인 거죠?
네. 네, 그렇죠. 팔사는 서른네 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서른네 평 단일 타입이고 지금 C타입은 사실 세대수가 많이 없었잖아요.
네.
그죠?
네, 그렇죠.
자, 그래서 빨리 마감이 됐고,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보는 게 너무 놀라운 게 조경이 진짜 잘 돼 있어요.
네. 네, 그 적용률이 높다 보니까 아파트 단지 안에는 차량은 아예 지하로 들어가고 지상에는 차량이, 예, 다닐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공원화되어 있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도 상당히 나무나 요런 이제 휴게 시설들이 다른 데보다 훨씬 잘 되어 있는 게 눈에 띄어요. 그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저희가 주차 대수도 조금 괜찮은 걸로 봤는데 일 점, 어, 일 점 사삼 대 일 대형 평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차 대수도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네, 일 점 사삼. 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지금 제, 저희가 정면으로 보는 방향은 또 요즘 보기 드문 정남향 방향이고, 정남향도 남아 있더라고요.
정, 네, 그렇죠.
그죠?
네, 정남향도, 음,
남아 있고, 자, 남아 있고 정남향이 아니더라도 이쪽 방향 같은 경우는 어, 남동 방향인데 앞에 다 저 어느 방향이든지 가리는 게 없어요.
남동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렇죠. 네.
자, 여기도 역사공원이고, 자, 여기 역사공원 들어가고요.
네.
자, 어.
역사공원이 만 팔천 평이 아파트, 예, 남측, 남측으로 역사공원이 이루어진다 보시면 되겠고요.
음, 네, 맞아요. 남측으로. 이쪽 같은 경우도 숲인 것 같아요.
자, 동측 같은 경우에는, 네, 네, 동측 같은 경우에는 소나무 숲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낮은. 아, 네.
산이 아니고 소나무 숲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느 뭐 방향이든지 층이 좀 낮아도 조망 같은 거 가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상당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네, 부장님, 저희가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 보러 왔습니다.
네.
포베이 판사.
그렇죠.
그럼, 네.
우미린 이 차는 A, B, C 타입 모두가 다 특화를 시켜놓는 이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게 A 타입입니다.
자, 자, A 타입 이제, 어, 현관 팬트리가 대형으로 나왔습니다.
어, 현관 팬트리. 맞아요, 맞아요. 현관 팬트리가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베이지 톤으로 상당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어요.
네, 저 위에 복합 환풍기는 무상인가요? 유상인가요?
유상입니다.
아, 네, 유상입니다. 다 유상이더라고요, 그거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어, 방이 이 가로 길이가 상당히 넓어 보여요.
자, 침실 일 번 방. 네, 그렇죠.
음.
방이 또 자녀방도, 예, 좀
창도 크게 들어가 있고 창도 시원하게 들어가 있고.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붙박이장.
붙박이장. 붙박이장. 이제 특징이 또 하나가 뭐냐면은 창이 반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기도 좋고.
어, 네. 네. 아, 맞네. 이게 긴 창도 좋긴 한데 조금 위험한 면도 있고 아이를 키우기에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침대 놓기 조금 어중간한 면이 있어요. 그 면을 쓰지를 못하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창이 그래도 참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죠?
창은 이십이 밀리미터로 들어가고요.
음. 네.
로이 유리가, 예, 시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로이 유리 단열에 유리한 유리죠.
네, 네, 그렇습니다.
단열과 여름에는 시원하고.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침실, 네, 이 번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 집. 네. 여기도 근데 방이 되게 넓어 보여요.
예, 그렇죠.
상당히 실제로 넓은 건지 가구 배치를 잘 해놓으신 건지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네, 여기도 이제 침실 이 번, 이 번 방 같은 경우에도 붙박이장이라든지 침대, 그 다음에 책상까지 놓고도 공간이, 예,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네. 그렇죠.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거실이고 저희가 또, 어, 보니까 우물 천장으로 상당히 개방감이, 아, 저희가 천정고가,
네, 천정고가 지금 특화시켰기 때문에 일 층과 이 층은 천정고가 이 점 오 미터.
오, 아,
기준층은 그러면 삼 층부터 이 점 삼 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제, 음,
지금 현재의 층고가 이 점 오 미터 보시면 됩니다.
아, 어쩐지 상당히 들어왔을 때, 어, 개방감이 있다고 느꼈거든요.
그렇죠. 개방감이 있으면서.
그 저층에 이제 장점을, 어드밴티지를 준 거네요. 저층에 이 점 오 미터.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게 이십 센티미터 상당히 크거든요.
네, 네. 크죠. 예, 예.
들어가면. 그래서 저층을 또 원하시는 분들은 저걸 생각하시고 저층을 하셔도 금액 싸고 층고 높고 뷰도 좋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층고 때문에 일 층을 또 선호하셔가지고 일 층의 수량이 지금 뭐 손꼽을 정도 몇 개 안 됩니다.
네. 아, 어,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주방이 대면식으로 저렇게 십일자 주방 되어 있는 건 되게 세련돼 보이는데요.
네, 주방이, 어, 이제 뭐, 어, 와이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오시면은 감동을 하세요.
요즘, 음,
주방이 있다고.
제가 보기에는 디귿자 주방보다 훨씬 세련돼 보여요.
아, 그렇죠. 훨씬 낫죠.
네, 맞아요.
네.
세련됐다는 일단 느낌이 제일 맞는 것 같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우미린에는 특화가 많습니다.
그리고 맞아요. 여기가 이제 혀-, 주방 팬트리, 주방 팬트리도 상당히 넓게 들어가 있고, 여기도 창이.
이게 주방 팬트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방 팬트리도 대형으로 나와 있고요. 예, 환기창까지 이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저는 최근에 아파트 가면서 가끔 요렇게 주방에 창이 큰 거를 봤거든요.
네.
이거 제일 마음에 들어요.
어, 그렇죠. 예.
이 우리가 보통 반쪽짜리 한 요만큼 있는 요거밖에 안 되잖아요. 창이 작게.
그렇죠. 쪽창밖에 없었는데, 예, 우미린은 창도 특화를 시켜가지고 대형창으로 지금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음. 네, 집이 넓어 보이기도 하고 또 이제 밖에 조망도 보실 수 있고 주방에서.
네, 네. 네. 그렇죠. 자, 주방에는 이제 이런 상판들, 상판들 벽부에 이런 부분들이 네, 여기 이제 세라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어, 일체형으로 되어 있네요. 아, 세라믹으로.
예, 최고가의 세라믹 타일로 지금 예, 시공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맞아요. 제일 비싼 걸로.
자, 지금 보시는 거는 뭐 다용도실
네. 아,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고 창이 있고 저 다용도실 안에 또 뭐가 있는데요?
안쪽에는 예, 여기는 이제, 어, 에어컨 실외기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실외기실에 요렇게 안으로 싹 들어가 있어서 소음이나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저 위에도 뭐가 눈에 띄는데,
네. 환기 시스템.
어, 이거는 원래 달려 있는 건가요?
네네.
아, 이거는 네, 시공이 되어 있는 환기 시스템 여러 가지로 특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자, 거실 한번 보시고요. 다시 자, 저희, 저희가 들어가서 이 층고 높은 거 진짜 좋아요.
네. 네, 맞죠, 그죠.
<laughs> 네, 고객님들 이런 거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층고가, 어, 요즘 시공되는 아파트는 뭐 통상적으로 이 점 삼.
그 맞아요. 이 점 삼이 어, 똑같이 들어가는데, 자, 안방에 발코니 하나는 이제 있기 때문에 뭐 빨래 건조하시고 화분도 놓으시고 이렇게 쓰시면 되죠.
네, 보통 이 점 삼입니다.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자, 발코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수전까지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피난대 피처. 네. 아,
수전이 없는 아파트도 간혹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세심하게 우리 입주민들의 이제 생활을 많이 배려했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죠. 이런 빨래 건, 네, 건조대, 송풍 기능까지.
전동. 어, 아, 위에 저거 바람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송풍.
그러면은 좀 더 빨리 빨래가 꿉꿉할 때 장마철에도 잘 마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시스템까지 다 돼가 있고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것도 무상으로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파우더룸과 대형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 안쪽에도 환기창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저희가 지금 창이 상당히 많아요.
네.
네, 부장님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계약 조건이잖아요.
네, 그렇죠.
저희 여기 대략의 금액대하고 그다음에 뭐 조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자, 우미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다운 이 지구 택지지구로 조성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네, 맞아요.
택지지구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기 때문에 우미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평당 금액이 천이백만 원대 부터 천삼백만 원대.
맞아요. 어. 네. 오, 대박이다. 네, 대박이에요.
예, 그래서 계약 조건은 분양가의 십 퍼센트를 음, 지불하셔야 되는데요.
네. 네.
처음에 계약하실 때 분양 금액이 십 퍼센트에 대한 천만 원으로 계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일단 천만 원만.
네, 일단 천만 원.
그럼 나머지 금액은 보통 아파트들 보면 막 이 주나 뭐 이렇게 내야 되던데 한 달이던데 저희는 어떨까요?
그렇죠. 한 달 내로, 음, 그렇죠. 네, 한 달 내로 이제, 어, 십 퍼센트에 대한 이 차 금액도 하셔야 되는데, 우미린 이 차는 네, 아주 지금 사 개월 뒤에 이 차를 입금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네. 네.
그 금액대는 한 삼천, 삼천만 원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어, 그럼 전체 한 아파트 분양 금액이 한 사억 초, 완전 초반대네요.
네, 그렇죠. 사억 이천에서 사억 칠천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네. 아, 네네.
네.
그러면은 이게 자금 융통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천만 원만 내고 나머지 금액을 기간이 좀 상당히 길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네. 좀, 네, 여유가 있죠.
그 돈,
네. 확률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되다 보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네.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고 오시면 지원부장 나름대로의 특별한 혜택과 특별한 호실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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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어느 분한테 상담받으시는지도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이게 제가 설명을 들어보니까 그 잘 숨어있는 호실을 잘 집어내시는 부장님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잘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고객님들한테.
네, 맞습니다. 자, 누구를 만나느냐 따라 가지고 내 집의 재산이 상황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앞으로 분양할 것들 어차피 분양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 지금.
네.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분양가로 지금 울산에서 분양받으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니까 우리 지원 부장님한테 꼭 연락 주시고 방문 부탁드립니다.
네네. 꼭 연락 주시고 오셔야 선물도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네, 맞아요.
계약을 하시고 나면 계약 축하금, 네, 이런 부분들도 세심하게 제가 챙겨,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